좋은 거 여러 개 하는 것보다 나쁜 거 한 개를 안 하는 게 오히려 건강에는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지난번에 치매에 좋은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치매에 안 좋은 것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치매에 안 좋은 것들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지방이 치매에 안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디에이치에이도 지방입니다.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된다는 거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거는 지방입니다. 레시틴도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또 치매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레시틴도 지방입니다. 유화제로 많이 사용되어지는데요. 이게 어디에 많이 들었냐면 달걀 노른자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다른 말로 뭐라고도 이야기하냐면 인지질이라고도 합니다. 물하고 기름하고 섞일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들을 하거든요. 그렇지만 이게 인산기를 가지고 있는 지방이라는 얘기입니다. 인지질이라는 게. 지방이 건강에 안 좋다라고 알고 계시지만 의외로 우리 건강에 꼭 필요한 부분을 담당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 것들을 담당하는 지방을 따로 묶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필수 지방산이라고 얘기합니다. 필수자가 들어있는 것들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물질로서 우리 몸을 유지한다거나 아니면 대사를 촉진하는데 반드시 있어야 되는 지방이기 때문에 필수 지방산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방 이야기를 하면 꼭 따라오는 게 있죠. 그게 바로 뭘까요? 콜레스테롤입니다.
맞아요. 달걀 노른자나 새우 같은 거 먹을 때 꼭 그 얘기가 나와요.
음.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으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는 것으로 알고 계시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이야기 여러 번 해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건강검진을 하게 되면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 기준치보다 높게 나오는 경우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럴 때 꼭 저에게 질문하시는 게 콜레스테롤 수치가 좀 높게 나왔는데 이거 뭐 약을 먹어야 되느냐 아니면 뭐 어떻게 해야 되느냐 큰일이 난 것처럼 질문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 범위보다 조금 높다 하더라도 문제될 것들이 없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로 알려져 있는 엘디엘이라고 하는 콜레스테롤과 또 좋은 콜레스테롤로 알려져 있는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 있는데요. 이것의 비율이 중요한 거지 이거 전체 수치가 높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게 최근 연구 결과를 통해서 밝혀진 내용들입니다. 콜레스테롤 수치 자체에 대해서 민감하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엘디엘 콜레스테롤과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의 비율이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요. 콜레스테롤 수치하고는 뇌혈관 질환하고는 크게 관련이 없다라고 최근 논문에는 나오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과거에 들으셨던 내용만 기억하셔가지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면 뭐 치매가 올 확률이 높네, 심혈관 질환이 만들어질 확률이 높네 이렇게들 이야기하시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게 밝혀진 게 현실입니다. 오히려 콜레스테롤이나 이런 지방들을 피하실 게 아니라 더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게 바로 뭐냐면 지방의 산패입니다. 동물성 지방 하면은 몸에 안 좋은 거 이렇게 알고 계시지만 동물성 지방은 상대적으로 산패가 잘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산패라고 하는 건 기름을 높은 온도에서 오랫동안 끓이면 산패가 금방 일어나거든요. 간단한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곰국에는 소 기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거든요. 삼 일 동안, 오 일 동안 푹푹 끓여도 산패가 잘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곰국을 먹고 오히려 오랫동안 끓이는 게 더 맛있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식물성 지방은 오래 끓이면 끓일수록, 많이 튀겨내면 튀겨낼수록 어때요? 산패가 더 빨리 되기 때문에 오히려 동물성 지방보다는 식물성 지방이 산패가 일어나기가 훨씬 쉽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오래된 기름을 드시는 것들은 건강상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치매에도 치명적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산패되기가 쉬운 식물성 기름들 중에서도 가장 주의하셔야 될 기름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들기름입니다. 들기름은 건강에 좋은 걸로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왜냐하면 여기에는 오메가쓰리, 오메가식스, 오메가나인이 골고루 잘 들어있는 기름이기 때문에 굉장히 건강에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하고요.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기도 하고 뭐 두뇌 발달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알려져 있는 게 바로 들기름입니다. 연세가 좀 있으신 분 중에서는 들기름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숟갈씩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예, 건강상으로는 아주 좋은 기름을 드시고 계시는데요. 이 들기름이 산패되기가 아주 쉬운 기름이라는 사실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똑같이 시금치 나물을 만드는데 하나는 들기름으로 무치고 하나는 참기름으로 무쳤어요. 자, 먹을 때는 뭐 똑같이 맛있게 먹었어요. 근데 다 먹다 보면 남잖아요. 이 남는 걸 가만히 두면 어떻게 될까요? 산패가 일어나는데 어떤 게 더 빨리 쩐내가 날까요? 들기름으로 무친 나물들이 훨씬 더 쩐내가 빨리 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 얘기는 참기름에 비해서 들기름이 훨씬 더 산패되기가 쉽다라는 사실이죠. 티비에 주부 구단분들이 나오셔가지고 뭐라고 얘기해요? 들기름은 산패되기가 쉽기 때문에 들기름 팔에다가 참기름 이를 섞으면 훨씬 더 유통기한을 늘릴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참기름에는 지방의 산패를 막아주는 비타민 이와 같은 토코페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것들이 들기름 안에 들어가면 산패를 줄여주기 때문에 유통기한을 늘릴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방이라고 해서 모두 나쁜 게 아니라는 사실을 먼저 기억하셔야 되고요. 동물성 지방보다는 오히려 식물성 지방들이 산패되기가 훨씬 쉽다라는 사실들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들도 사실은 주의가 필요하지만 실제로 치매에 치명적인 역할을 하는 물질이 따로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당질입니다. 쉽게 우리 탄수화물이라고 이야기하죠.
오히려 지방보다도 탄수화물이 치매에 더 치명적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이러한 탄수화물이 지방과 만났을 때는 시너지 효과를 내서 치매에 더욱더 안 좋은 효과를 나타낸다는 사실이죠. 탄수화물 식품 이렇게 얘기하면 뭐 밥이라든지 떡이라든지 감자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런 것들이 탄수화물이긴 한데 그런 것들을 많이 드시는 것도 문제가 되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러한 탄수화물이 뭘 만났을 때? 지방을 만났을 때 훨씬 더 우리 몸에 안 좋은 일이 벌어진다라는 거죠. 가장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흔히 먹는 음식 중에서 빵이 있습니다. 빵은 당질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지만 지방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거죠. 또 뭐가 있을까요? 과자입니다. 과자. 과자에도 대부분 다 유탕식품이라고 해가지고 지방과 같이 먹는 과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밖에 아이스크림도 그렇고요. 요즘 젊으신 분들이 많이 드시는 케이크 같은 것들도 지방과 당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서 치매를 일으키는데 일 등 공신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당분이 많이 들어있는 주스라든지 아니면 음료수 같은 것도 치매에는 치명적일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다 많이 먹는 음식인데 <laughs> 참 좀 걱정이 좀 되네요. 예. 탄수화물 끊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은데 탄수화물 식품을 줄이는 게 치매를 예방하는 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겠네요.
치매의 복병이 누구였냐면 바로 탄수화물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당질을 줄이시는 것들이 가장 중요하고요. 특히 당질과 지방을 같이 섭취하시는 일들은 피하시는 것들을 권장해 드립니다. 오늘은 치매에 치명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의외의 복병으로 탄수화물이 있었다는 사실들을 꼭 기억하시기 바라면서 많은 분들에게 이 이야기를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좀 더 좋은 내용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